옛날에 우리 한국에 대한 지은 죄를 회개는 못할 망정 속국이야? 빌어먹을 인간이 어떻게 뒤질라고. 난 좋게 말 안 나가. 날 보고 누가 가, 카톡에다 왜 그렇게 욕을 하냐 그래서 욕을 해? 욕은 아주 신사적이지. 아주 너무 점잖게 하는 거지. 더 하면 더 죽이는 욕하지. 어떻게 감히 대한민국을 지 속국이라 그러고 너무너무 과거에 대한민국을 괴롭혔다고 회개해야 할 놈이. 천구백오십 년도 유월 이십오일에는 김일성과 중국의 모택동이 우리 팔로군을 만들어가지고 나와서 우리 아군하고 우리 한국을 얼마나 죽였어. 그 때려 죽일 놈들이 다시 한국을 좀 먹으려고 오는 거 아니야? 어? 왜 우리 이렇게 감정도 없고 감정도 생각도 없냐고요. 나라 다 넘어가도 어떤 개새끼가 와서 씹어가도 감정도 없어. 감, 아무 감동도 없어. 이 뭐여? 기가 막히는 거야. 교회가 살아야 되고 주의 종들이 살아야 되고 성도들이 깨어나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